민수기 일 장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이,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하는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는 종개는 육십만 삼천오백 명이, 오십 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자, 어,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부터 민수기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민수기, 뭐 우리말로 한문으로 번역한 거니까 어, 백성의 숫자를 기록한 책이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있고요. 어, 원래 히브리어에서는 제목은 광야에서 말씀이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물론 백성들의 숫자를 센 것들이 민수기에서 몇 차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그 숫자를 세웠으면 더 중요한 건 광야에서 어, 이 숫자를 센 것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도 뭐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이름이 있고 지파별로 어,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의 숫자가 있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게 어, 뭔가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질 수가 있지만 어, 그렇게 뭐 족보를 읽듯이 이렇게 우리가 크게 와닿지 않는 이런 마음들이 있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보여지고 어, 깨달아지는 어, 은혜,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둘째 달 첫째 날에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후에 어, 둘째 해, 그 다음 해 둘째 달 두 달 전에 한 십사 개월 정도 지난 때에 어, 이런 때부터 광야 생활을 쭉 이어서 어, 말씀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민수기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 이 거리가 뭐 보름이면 길게 잡아도 사람이 많으니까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이런 충분한 거리이게 되는데 사십 년 동안 왜 광야에서 생활을 했을까? 이런 거에 대한 대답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대답이 거기에 있게 되고요. 또 보게 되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이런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장의 말씀은 우리의 제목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 조사에 대한 아, 이야기입니다. 아, 출애굽한 지 십사 개월, 일 년 두, 이 개월 정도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인구를 조사해라. 특별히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사람을 계수해라, 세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방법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종족과 가무, 조상의 가문에 따라서 계수하게 되는데, 특별히 각 지파의 지도자들, 우두머리 한 명들을 지도자를 세워서 그 사람이 모세와 아론과 함께 숫자를 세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너 알아서 해가 아니라 그 중에 대표자들을 뽑아서 또 그들만 맡기는 게 아니라 모세와 아론, 또 이스라엘 전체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함께 조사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각 지파별로 숫자가 뭐 오만 몇 명, 육만 몇 명, 칠만 명, 사만 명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그게 총계를 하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 오늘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쟁 이십 세 이상으로 남자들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여자분들은 한 명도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 지금 이십 세 이상 또 이십 세 이하, 어, 여러, 어, 한 살부터 열아홉 살 나이, 또 나이가, 나이가 아주 많아서 전쟁을 할 수 없는 이런 사람들까지 치면 뭐 한 이백만에서 많이 잡으면 삼백만 명까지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최소 이백만 명, 많으면 삼백만 명 이 정도 잡고 있는데 결코, 어, 작지 않은, 적지 않은 이런 숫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흉년이 들어오면서, 어, 먹고 살기 위해서 요셉이 총리가 될 때, 어, 애굽으로, 어, 양식을 구하러 오게, 구하러 오게 되고, 여러 가지 절차를 통해서, 어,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그의 자손들 형제들이, 어, 형제들과 조카들이 다 와서, 어, 이 애굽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흉년을 별 어려움 없이, 또 특별히 요셉이 영향력 있는 총리가 되었으니까 또 나라에서 신망을 받게 되고 또 애굽을 먹고 살 수 있도록 흉년을 대비해서 했기 때문에 은인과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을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때는 참 은인과 같은 사람, 그래서 잘 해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사백 년 이상을 이제 거기서 노예, 노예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세, 요셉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그들이 노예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이런 안타까운 시대가 있었던 것이죠. 처음에 올 때는 한 칠십여 명, 요셉의 가족과 자식들과 합쳐도 칠십 명 정도의 인구가 되었, 사람의 인원이 되었는데, 그 다음에 출애굽할 때는 오늘 말씀과 같이 이백에서 삼백만 명 정도의 이런 엄청난, 어, 숫자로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애굽에서 처음에는 괜찮게 존중받으면서 살다가 시간 지나면서 노예로서 괴로움의 삶을 살게 되었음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여지는 것은 이런저런 이유로 가서 잘 정착하고 또 먹고 살 수 있게 되고 또 존중받고 있다가 또 이제 노예로 부림을 받게 되고 괴로움을 당하게 되고 힘겨운 사람 이하의 취급들을 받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 어려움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신실히 이루어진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출애굽하는 과정도 지금 광야 생활, 지금 일 년 이 개월 지났는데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게 끝도 끝이 아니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고 또 가나안에서 정복하게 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런 삶을 살게 되는데, 어느 때든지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함께함을 우리가 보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은 그걸 알기를 원하시게 되고요. 그걸 알게 되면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어려움이 있고 노예이기도 하고 또 억울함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무엇을 고백하게 될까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날 도와주셨습니다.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길이 바로 이와 같은 길입니다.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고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짐을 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인구조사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 인구조사에 대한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씀이죠. 오늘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이유는 바로 뭘까요? 여러 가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전쟁에 나갈 만한 그런 사람들을, 장병들을 숫자를 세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각 지파별로 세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여 주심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도 갖추게 되고 방법도 다 이야기하게 되게 되는데, 그걸 조사하면서 또 뭐가 될까요? 어, 자기 각 지파의 정체성을 알게 되는 거죠. 야, 나는 베냐민 지파이고 나는 에브라임 지파이기도 하고 므낫세 지파이기도 하고, 아, 우리들이 이런 거구나 하면서 이제 조사하면서 더 정확히 알 수 있게 되고요. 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오늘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어가신 그 하나님을 그곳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그 인구 조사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것이, 즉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지고 있다. 하나님은 약속을 잊으신 분이 아니다. 세밀하게 정확한 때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이것을 보는 것, 인구 조사를 통해서 이걸 보는 것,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 각자의 삶에서도 상황은 다 다르지만 각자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볼 수 있는, 그 약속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짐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아래에 있는 백성들이라 이 말씀이죠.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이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섭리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우리를 세고 계신다. 우리를 정확히 하신다. 우리 뭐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하나님. 우리는 뭐 이거 세려고 하다가도 뭐 이거 뭐 좀 하다가 세볼까 이런 마음도 있잖아요. 그런데 세다가 세져요. 안, 못 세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 상황과 사건을 보면, 현상을 보면 하나님이 때로는 나를 잊은 것 같은 이런 우리 인간적인 마음이 든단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고 잊지 않으시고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된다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 약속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벗어나게 될 때, 떠나게 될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서 돌아와라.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또 나하고 떠났구나. 너는 이제부터 나하고 끝이야. 이게 하나님이 아니라 아, 너 떠났구나. 또 나한테 빨리 돌아와야 된다. 내 약속은 계속 신실하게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루어가고 있다. 우리 충만교회를 통해서 이루어가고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기다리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어감을 우리가 기억한다고 한다면 보여지는 것은 노예이고 절망이고 광야 생활을 하고 있고 또 광야 생활이 이게 말이 쉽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 광야에서 힘겨운 이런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상황 속에서 때로는 절망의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소망으로 바뀌어지는 것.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 보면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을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소망과 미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재앙인 것 같지만 절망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 재앙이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 있고 평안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고 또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하나 이루어짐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마다 교회에 나와서 또 우리의 또 가정에서 일상에서 또 기도하게 될 때도, 아, 오늘 기도했어가 아니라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셨네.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구하게 되니까 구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도 주셨네. 뭐 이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시고 또 구원하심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 이제 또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예외가 있잖아요. 레위 지파의 인원은 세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군대 소집 면제 그 지파라는 거예요. 레위 지파들은 군대 소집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이것만 보면 굉장히 좋잖아요. 전쟁에 안 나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군대를 가게 되니까 군대 안 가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때 가기는 다 가지만 어, 다 특별한 경우가 가지만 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무이기 때문에 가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열, 열한 지파는 다 전쟁에 가게 되는데 한 지파 레위 지파는 가지 않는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야. 안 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들의 역할이 다르다. 전쟁에 나가지 않지만 성막에 관련된 그 성막 안에, 오늘 말하면 성전의 안에 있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된다. 이 당시 성막은 이런 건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천막이니까 그걸 광야에서 이동하게 되고 또 뭐 접어서 또 메고서 또 가야 되고 또 새로운 곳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 가면 또 세워서 성막을 또 세워야 되고 또 그 안에 물건들을 관리하고 또 점검하고 채워넣고 뭐 이런저런 것들 성전 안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하게 해라. 그리고 특별히 외인들이 그곳에 와서 너희들이 할 일을 해서 그들이 죽음을 면하도록, 즉 자기들이 이걸 잘 감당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사는 것이고, 또 잘 모르고 그곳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게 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데, 그거 하지 못하도록 너희들이 다 진영, 성막을 중심으로 너희들 거기에 살면서 그런 것들을 다 막아줘라. 그러니까 레위인은 자기들만 사는 것이 성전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만나게 할 뿐만 아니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이런 역할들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역할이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각자에게 하나님 주신 사명들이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의 일이 있단 말, 그 말씀들을 우리가 그 일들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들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들을 주께서 인도하기를 원하시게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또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데 우리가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이런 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이고, 이게 바로 뭐냐면 성경에 이야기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삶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가는 곳곳마다 축복의 통로가 되었듯이 오늘 우리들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일하는 곳마다 또 그들을 또 섬기는 곳곳마다, 교회 섬기는 곳곳마다 나를 통해서 주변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말씀이 그대로 되어짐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주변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게 이루어 주십니다. 상황이 보여지는 현상이 이런저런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억울함도 있고 또 오해도 있고 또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을 수가 있지만 그때도 그걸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세밀하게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살아가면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오늘 또 함께 이렇게 불러 깨워주시고 불러주셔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신